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너무 대단해 보여서 우리가 거리감을 느끼기도 하죠. 하지만 그 많은 인물 중에서 이 야곱은 참 특이한 인물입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많은 내용이 그에 대해서 기술되어 있는데, 특별히 야곱은 어떤 면에서는 너무나도 인간적이라서 우리가 때로는 그를 비웃기도 하고 야단치기도 하고 욕할 수도 있을 법한 성경의 인물입니다. 우리가 비슷하기에, 만만해 보이기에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훨씬 더 잘 적용할 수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이 상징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조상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는 쌍둥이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고 어떻게 말하면 간교한 사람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집념의 사람이어서 자기가 목적하는 바는 반드시 쟁취하는 사람이었죠. 그가 처음으로 마음에 품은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권과 축복권이었습니다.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는 배고픔 속에서 사냥에 돌아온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고, 그리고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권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짓 행동들의 대가로 그는 고향 땅을 떠나서 도망자의 길에 오르죠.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20년을 지내죠. 그 땅에서 그가 가장 소유하고 싶었던 것은 그의 사랑하는 여인 라헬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더 간교한 외삼촌 라반 덕분에 원하지 않았던 두 자매를 모두 아내로 얻고 그로 말미암아 그 자매 속에서 라반도의 압박 속에서 온갖 고생 속에 20년을 지내고 그나마 하나님의 은혜로 재산을 모으고 두 명의 아내와 두 명의 첩, 그리고 11명의 아들, 그리고 숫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꽤 많은 딸을 아마도 소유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는 탈출을 하죠. 라반의 땅 밧단 아람에서 탈출해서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사실 즐거운 일이고 기쁜 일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밧단 아람에서의 20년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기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기쁜 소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걱정이 앞섰죠. 왜냐하면 자신이 벌려놓은 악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칼을 갈고 있을 형 에서가 두렵습니다. 그리고 소식을 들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자신의 귀한 소식을 듣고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끌고 쳐들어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는 두려움 속에 빠지죠. 그리고 가족들을 얍복강을 다 건네서 보낸 뒤 혼자 남아서 아무 자신의 능력으로 대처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밤새 하나님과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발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뼈가 거의 탈골되어서 기다시피 하면서 그는 그렇게 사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그를 축복하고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 하나님이 승리를 하실 것이다, 이겨 주실 것이다 라는 축복의 선언을 새로운 이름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마지막으로 얍복강을 넘어서 그의 가족과 함께 형 에서를 만나러 옵니다. 그리고 바로 눈앞에 형과 400명의 군대가 달려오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20년 만에 만나는 형제, 분노 속에 무기를 장착하고 달려오는 형, 과연 이 위기의 상황이 어떻게 끝나갈까요? 오늘은 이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의 변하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은혜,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조금씩 변해가는 야곱의 모습, 한번 그것을 살펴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자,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면 특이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야곱이 얍복강의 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변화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형을 눈앞에서 딱 목격한 순간 그가 첫 번째로 한 일은 다시 가족들을 나누는 것이죠. 첩과 그의 아들들을 제일 앞에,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이 레아와 또 자식들을 두 번째 그룹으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은 제일 끝에 위치시킵니다.
얍복강을 건널 때 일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이죠. 위기 속에서 두려움이 다가오자 그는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의 체질을 따라서 머리부터 굴리는 것이죠. 자신의 욕망과 사랑의 정도에 따라서 선택을 다시 합니다. 변함없는 그의 모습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잘 보게 되면 변화된 모습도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얍복강을 건널 때처럼 혼자 뒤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이 모든 가족의 가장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저 멀리서 다가오는 형 앞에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한 발 나갈 때마다 오체복지에서 절을 합니다. 우리 한국도 윗사람을 만나면 절을 하는 풍습이 있지만 이 고대 근동에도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오체복지를 머리를 코를 땅에 대고 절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절을 하며 한 발씩 형 앞에 나아갑니다. 7번 절할 때까지 형 앞에 나아가죠. 7번 완전의 숫자입니다. 사실 가족을 만나는데 이렇게까지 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예의를 갖춰도 한 번 정도 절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7번을 절하며 형을 만나는 순간까지 나아갑니다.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것을 바라보는 에서는 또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야곱은 자신이 말로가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이 보일 수 있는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나의 쌍둥이 형 에서에게 미안함을, 제발 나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야곱은 온몸으로 지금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달려오면서 목격한 에서도 마음의 감동을 받았음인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칼을 뽑아서 덤비는 것이 아니라 달려와서 그의 동생을 안고 입맞추고 서로 울었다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에서 쪽의 일은 사실 본문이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라반의 경우처럼 하나님이 그 전날 밤 에서의 마음에 특별한 환상과 은혜로 감동하셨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야곱의 변화된 모습이죠. 가족들 가장 앞에 나가서 자신이 모든 그 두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 그는 나가서 7번 오체복지하며 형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형 앞에서 7번 절하는 장면은 역설적인 아이러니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그가 20년 전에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을 때 그때 아버지가 그에게 축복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죠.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과 유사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에게 주는 축복의 메시지죠. 근데 여기에 보게 되면 어머니와 형제들 모든 가족들이 여기 보면 굴복한다 그러는데 이 단어는 사실 절한다는 의미입니다. 절한다. 그것을 굴복한다고 번역을 한 것이죠. 말하자면 오늘 본문의 상황과 정반대 상황입니다. 이삭의 축복에 의하면 모든 형제들이 야곱 앞에 절하는 미래가 펼쳐져야 됩니다. 아마도 야곱은 이 축복을 받으면서 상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 내가 가장 높은 위치에 가장 큰 부귀 영화를 누리며 나의 형 에서를 포함해서 모든 친족들이 내게 절하는 그런 위대한 일이 벌어지겠구나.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실제로 절하는 사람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고 묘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우리에게 한 가지 전해주는 메시지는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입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 속에 높은 자리에 앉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의시되고 교만한 위치에 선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의 형제와 자매와 백성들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낮아지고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심령을 소유하는 자, 그가 참으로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의 모습이다. 그 모습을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시죠. 이 땅에 하나님 높은 곳에서 땅의 낮은 곳으로 내려오셔서 모든 불평과 고통을 감당하시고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죽으심의 죽음까지 주님은 가장 위대한 자의 높으신 자의 낮아짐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어떤 면에서 오늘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던 야곱은 자신의 의지 반, 상황 때문에 반, 어쩔 수 없지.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섭리에 따라 가장 낮은 자리에 7번이나 우체복지하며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높고자 하는 자는 낮아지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오늘 야곱은 그렇게 더 낮아질 자리가 없을 정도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랬을 때 하나님은 분노와 그리고 투쟁과 다툼으로 일관되었던 그 형제 사이에 화해와 용서와 눈물의 장소를, 그 은혜의 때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야곱의 이 변화의 모습은 더 많이 사실 드러납니다. 단순히 절을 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 야곱은 이 자신의 형을 만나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11절에 제가 본문 앞에 띄워놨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이렇게 말하죠. 사실 본문에는 예물, 형님께 드리는 예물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 정확히 번역하면 이 예물이라는 단어는 my blessing, 나의 축복, 정확히 말하면 나에게 주어진 축복을 받으십시오, 이런 말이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축복을. 이 야곱이 오늘 1절에서부터 형 에서를 만나서 말하는 내용 속에서 에서는 축복과 관련된 이야기를 몇 번 합니다. 창세기에서 대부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이라는 단어를 쓸 때 히브리어 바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축복하다, 은혜를 받다, 이런 표현입니다. 근데 야곱은 오늘 20절 지금 이 단어 예물이라는 my blessing, 나의 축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전까지는 축복이란, 하나님 나를 축복하셨다는 내용을 언급함에도 불구하고 이 바락이라는 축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축복과 비슷한 뜻의 은혜 주셨다, 하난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합니다. 은혜 주셨다라는 그 단어는 하나님의 축복과 비슷하지만 거기에는 나의 부족함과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은혜를 더하셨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야곱은 지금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계속 그 하나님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은혜 주셨습니다. 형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계속 은혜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이 축복이란 단어, 바락이란 단어는 이 형제 사이에 아주 민감한 단어이기 때문이죠. 야곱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빼앗은 것이 바로 축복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의도적으로 그런 단어를 피하고 가능하면 자신이 용서받아야 될 만큼 부족한 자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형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이란 단어를 계속 사용해 왔던 것이죠. 그런데 이 11절에 와서 이제 처음으로 예물이라는 의미를, 선물이라는 의미를 표현하면서 이 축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나의 축복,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나의 축복을 형에게 드리길 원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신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축복권은 이미 그들이 태어날 때 장자권은 야곱에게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마음대로 내가 형한테 줄게라고 해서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아버지의 형을 속이고 그것을 빼앗고자 했던 자신의 과거를 지금 용서해 달라고 제스처를 하는 것이죠. 줄 수만 있다면 형 나의 축복을 받아줘 제발 나의 용서를 받아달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과거의 야곱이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제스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받았던 그 축복을 하나님께 받은 그것을 돌리고 싶은 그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야곱의 마음이 계속 이 변화된 마음이 표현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게 되면 형님이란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형님, 형님. 하지만 히브리어 단어에서 야곱은 한 번도 정확히 말한다면 형님이라고 단어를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한국말로 번역해서 호칭을 붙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용한 것입니다. 히브리어 동사에는 자연히 2인칭으로 너라는 뜻이 나오기 때문에 호칭을 쓰지 않습니다. 야곱이 유일하게 에서에게 사용하는 호칭들은 뭐냐? 딱 한 가지입니다. 아도나이라는 표현을 계속 사용합니다. 몇 번 번역에도 나오죠. 나의 주여. 이렇게 이 아도나이라는 단어는 자기보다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표현할 때나 또는 자신의 정말 주인을, 종이, 주인을 부를 때 표현하는 표현이 이 아도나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쌍둥이 형에게 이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나의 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보통 때라면, 아니 상상할 수 없죠. 누가 쌍둥이 형한테 야, 야 이렇게 부를 텐데 보통 때라면 아주 예를 갖춰야 형 정도라고 부를 텐데 나의 주인이라고 지금 부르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을 가리켜서는 당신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에베드라고 표현하죠. 그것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형을 높이고 자신을 최대한 낮추는 것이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지금 형에게 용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절절한 마음이 이 에서를 만나서 표현하고 말하는 모든 행동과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야곱의 말과 행동은 모든 것이 그의 변화된 모습을 잘 표현하고 그의 용서를 구하는 절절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 정말로 이렇게 용서를 구하는 그의 마음의 그 변화의 원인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그가 진심으로 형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이 두려운 순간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저 연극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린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그렇게 그저 하는 척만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것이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의 기술이기도 하죠. 과연 야곱은 어떤 마음에서 이런 제스처와 말들을 용서를 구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들에 보면 그 내용이 좀 드러납니다. 사실 야곱이 자신의 그 자식들을 이제 형한테 인사시킬 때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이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자녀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낳은 저희 아들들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자들이다. 그 은혜로 주셨다는 그 표현 자체가 그냥 하나님이 축복해서 이렇게 표현하지도 않죠. 은혜라는 그 단어, 히브리어 하나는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주셨다라는 뉘앙스가 섞여 있는 단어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자신이 지금 선물을 형한테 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이 재물, 이 선물을 형 받아주세요. 자신이 지금 소유한 모든 것들, 말하자면 자신의 가족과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음을 형 에서 앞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심히 볼 것이 있죠. 10절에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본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십니다. 특이한 말을 합니다. 형님의 얼굴을 봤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사실 바로 그 전날 밤 얍복강에서의 사건을 지금 떠올리는 것입니다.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헤어진 뒤 야곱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고도 살아남았구나.
나같이 부족한 자, 욕망과 죄로 살아 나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주셨구나. 그리고 그 얍복강에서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는 무엇을 암시합니까? 형 에서를 만났을 때에도 하나님이 이 은혜를 주실 것을 그는 기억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에서를 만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확신처럼 정말로 에서를 만났을 때 형은 그를 울며 안아주고 용서해 줍니다. 그러기에 용서 안 받는, 형 앞에서 용서 안 받는 그 순간 그가 떠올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죠. 내 앞에 오셔서 나같이 부족한 자를 용서해 주시고 은혜 주신 그 하나님의 얼굴을 지금 자신을 용서하는 에서의 얼굴에서 떠올리는 것입니다. 밧단 아람에서의 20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자식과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그리고 지금 이 형 에서 앞에서 용서함을 받는 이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임을 야곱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오늘 본문 마무리에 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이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 결과라고 오늘 본문은 또 야곱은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18절에 가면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더라. 엘 하나님, 엘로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렇게 그 제단에 이름을 붙입니다. 밧단 아람에서부터 무사히 돌아왔음을, 20년 전 야곱이 신앙이 없이 욕망 속에서 거짓을 행했을 때, 도망자의 길에 오를 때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리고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죠. 그리고 야곱이 그 앞에서 이렇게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돌아와 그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제단을 쌓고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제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이 고백을 하는 야곱의 신앙의 모습은 아직 온전하지 않습니다. 사실 형을 돌려보내면서 형한테 그렇게 약속했죠. 형이 사는 그 세일 땅으로 내가 곧 따라가겠다. 하지만 실제로 야곱이 행한 곳은 형의 그 집과는 정반대 방향인 세겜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정착해서 지금 이 제단을 쌓는 것이죠. 다시 한번 두려움과 간교한 그의 머리가 돌아가는 것이죠. 뭔가 회피하고 싶은 것이죠. 그의 옛사람은 아직 완전히 죽지 않았음을 보여주면서 이 세겜 땅에서 다가올 또 하나의 불행을 예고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것이죠. 밧단 아람으로 떠났던 20년간의 그의 여행을 베델에서부터 떠나서 돌아오는 이 여정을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돌아왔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렇게 불렀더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비록 야곱은 욕망의 사람이었고 간교한 사람이었고 자신이 소유한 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이었지만 믿음 없는 자의 표상 같은 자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찾아와 주셨고 약속해 주셨을 때 하나님은 20년이란 긴 세월 속에서 야곱의 고난과 어려움을 동행하여 주시고 결국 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지켜주시며 이제 무사히 약속하신 것처럼 그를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신앙이 자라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가까이 간 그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우린 야곱 같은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그저 멀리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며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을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나의 욕망 속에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나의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결코 그 모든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 평화 속에 살아갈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오늘도 평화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야곱의 20년간의 고난의 인생을 마치고 이제 믿음의 사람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형 에서를 만나는 은혜와 참으로 감사의 장면을 우리에게 목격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우리도 야곱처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나의 욕망을 따라, 나의 생각을 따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시고 지켜주시며 우리의 믿음을 한 발짝 한 발짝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바로 야곱의 모습처럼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봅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영원히 동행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실 것을 믿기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